바벨 로우. 하나, 양발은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서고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바벨을 잡는다. 둘, 무릎을 약간 굽히고 등을 아치형으로 만든 후 45도 정도 상체를 숙인다. 셋, 등을 접는다는 느낌으로 바벨을 배꼽 쪽으로 당긴다. 넷, 등이 스트레칭 되는 것을 느끼며 천천히 바벨을 내려 처음 자세로 돌아온다. 가슴을 항상 들어 허리 부상을 방지한다. 동작 중에 상체를 흔들지 않는다.